자, 이번에는 삼국시대랑 관련된 중요한 비석을 좀 볼게요. 선생님도 인스타 합니다. 페이스북은 보기만 하고 잘 안 올리는데 인스타 이렇게 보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는 자기 자랑하는 것 같아. 사람 본성이 자기 뭔가 이렇게 내세우고 싶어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이 당시 삼국시대 사람들도 비슷한 것 같아. 자랑하고 싶은 거야. 자기 아버지도 자랑하고 싶고 나도 자랑하고 싶고. 선생님도 그래요. 선생님 아버지 해군이셨는데 독도도 갔었고 실미도에도 있었고 인천 상륙작전 시작했었던 섬이 하나 있어요. 인천 앞바다에. 거기도 계셨었고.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활동했는데 자랑하고 싶거든. 선생님 자랑하고 싶어요. 얼굴 완벽해. 춤 완벽해. 개그가 좀 약하지만 그래도 심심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자랑하고 싶은데 아, 인스타 가지고는 한계가 좀 있고, 그래서 선생님 가끔씩 영상 찍잖아요. 이십 년 뒤에 보면 웃길 것 같아요. 교실에서 막 이러고 있으니. 자, 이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자랑했냐? 돌에다가 글귀를 새겨놨어. 최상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 돌에 새겨놓으니까 지금까지 몇천 년 지나도 몇백 년 지나도 알 수 있잖아. 자, 그래서 꼭 알아야 될 비석. 고구려 거 먼저 소개해 줄게요. 자, 한강. 자, 계속 반복했던 거라서 여러분 보면은 자동으로 알게 될 것 같아요. 아버지 광개토대왕 북쪽으로 차지했죠. 그런데 남쪽으로는 한강 못 먹었다 그랬어요. 하지만 대단했어요. 그래서 영락이라고 하는 연호도 제정했었죠. 자, 그리고 아들 장수왕 때 드디어 뭘 차지했어요? 아버지보다 더 치고 내려와서 한강을 차지했죠. 그래서 꼭 알아둬야 될 거, 장수왕 때예요. 고구려 비석은 다 장수왕 때 만들어집니다. 두 가지 만들었죠? 여기다가 광개토 대왕릉비, 아버지의 비석 광개토 대왕릉비, 그리고 한강 이쯤에다가 충주 고구려비, 이렇게 두 개 세웠어요. 그래서 이 두 비석은 꼭 알아둬야 돼. 광개토 대왕릉비, 충주 고구려비. 선생님 어렸을 때는 충주 고구려비 말고 중원 고구려비라 했어요. 이 충주가 옛날 지명이 중원이었었거든. 그래서 이 두 가지. 자, 여기에는 무엇이 써져 있는지 선생님 프린트에 나와 있어요. 일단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대. 고구려 건국 이야기가 쓰여져 있대요. 그리고 광개토대왕 업적, 이게 제일 자랑하고 싶었겠지. 그리고 이 비석을 지키는 사람들에 대해 쓰여져 있대요. 건국 이야기, 비석 지키는 사람, 광개토대왕 업적. 엄청나요. 사이즈가 육 미터가 넘어요. 엄청나요. 이거 얽힌 일화는 이따 얘기해주고. 자, 충주 고구려비. 여기 얽힌 일화 또 이따 얘기해주겠지만 이것은 대단한 것이 음, 꼭 알아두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 고구려가 어딜 차지했다?
한강을 차지했다. 한강 차지한 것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유일해요. 뭐가 유일하냐면 한반도 안쪽에 있는 유일한 고구려 비석이 충주 고구려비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고구려 비석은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